맛있어?
내가 오늘 낮에 미음에다가 소금을 먹었잖아요.
응.
죽 진짜 맛있어. 내일은 밥을 먹을 수 있어. 근데 나 궁금한 게 8시 반에 밤참이었거든?
응.
난 그거 못 먹어?
밤참?
응.
못 먹지. 내일부터 밥 먹어야지.
밤참 줘야지 남편이라도 먹지.
남편은 여기서 안 챙겨줘.
아니, 어차피 돈 다 내는 거 아니야?
내 건 안 들어가 있지.
아니, 밤참 말이야. 응. 이건 좀 아쉬운데요. 너무 생이야. 그냥 배추 맛이야, 배추. 진짜 너무 아파. 진짜로. 너무너무 아파.
장모님이 이제 어떻게 나왔을지 이제 생각이 할 것 같아? 기분을?
아니, 근데 웃긴 거는 그냥 내가 아픈 거지.
응, 응,
막, 이거 좀 꺼. 응? 웃긴 거는 막, 뭐, 아기를 낳아봐야지 막 어른이 된다 이러잖아.
응.
난 아기를 낳는데도 아직 어른이 안 된 것 같아.
키워봐야지 아니야?
그런가? 아니, 근데 막 어머님도 전화 와가지고 막, 아, 이제 엄마 마음을 알겠지 막 이러셨거든? 모르겠다 했어.
지금 알겠는 건 죽이 맛있다.
아니, 그냥 자연분만도 진짜 아프고 제왕절개도 진짜 아프다.
근데 찌간 건 자연분만의 진통이지 찐찐통이 아니었잖아.
맛보기? 그러니까 더 소름 돋는 거야.
그러니까 진짜 자연분만했던 사람들 느낀 고통은 아직 맛보기였던 거지.
아니, 근데 그 보통 100 정도가 그거 뭐지? 고통 수치?
응,
100 정도가 최대치로 알고 있거든?
응,
근데 내가 7, 80까지 올라갔었잖아.
응,
그러니까 아픈 건 아픈 거지.
응.
숨이 안 쉬어졌잖아.
밥이 사라지고 있어요. 아니 근데 분명히 미역국 같은 것도 같이 주는 줄 알았더니 죽 먹을 때.
내일 밥 먹을 수 있잖아.
근데 이게 맞는 것 같아. 내가 계속 누워있으니까. 소화 못 시킬 것 같아, 밥 먹으면.
음,
규는 어때? 어른이 된 것 같아? 그거 아니지?
음.
모르겠다니까 아직. 그리고 우리 태겸이랑 지금 되게 초면.